많은 걸 알 수 있었던 울나르 미션이었습니다. 굉장히 스토리상으로는 정말 많고 중요한 내용들이 많은 미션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르타니스, 황혼의회의 신관, 기사단의 수장. 내가 너무 많은 걸 기대했나 보군.
우험하다. 말조심하지 않으면 내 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그게 네 주인을 구해준 자에게 할 소리인가?
내 목숨엔 관심 없다는 걸 안다, 알라라크. 날 찾아온 진짜 이유는 뭐지?
우리의 신은 고대 서약을 깨고 우릴 내던졌다.
거짓말이네, 아르타니스.
거짓말? 너야말로 거짓의 화신이 아니더냐, 기계 프로토스.
용건을 말해라, 알라라크.
탈다림의 죽음의 함대가 슬레인에 모여 전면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 난 제안을 하러 왔다. 내가 내 동족을 지배할 수 있는 군주의 자리에 도전할 수 있게 도와다오. 그 대가로 난 우리 두 진영 사이의 적대 관계를 끝내겠다.
애닉스, 무관들을 모아주시오. 논의할 거리가 많을 것 같소.
아, 아르타니스. 저는 이곳에서 그대를 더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라라크를 함교에 두는 게 감시하기에 더 편할 것 같기도 했고요.
자, 보라준의 말을 들어보죠.
모든 게 생각과 다르군. 젤나가를 깨우고 도움을 얻으려 울나르에 왔건만 아몬에게 거의 죽을 뻔하다니. 제라툴의 예언이 더는 내게 확실치 않소.
그는 제 생각보다 진실에 근접했습니다. 젤나가는 여기 있었습니다. 그들이 살아있었다면 제라툴의 말처럼 우리를 도왔을지도 모릅니다. 최소한 그 부분은 인정합니다.
대모여, 그런 말을 하다니 놀랍군.
그대의 조언이 어떤 점에서는 영향이 있었나 보죠.
그렇다면 조언을 더 많이 해야겠군.
어떤 점에서라고 했습니다. 전부는 아닙니다.
도도한 보여사님이었습니다. 굉장히 도도하시네요. 어떤 점에서만 도움이 됐다네요.
로하나, 신경삭을 잘라야 할 이유가 보이지 않나? 그대가 다시 아몬에게 흔들리게 둘 순 없다.
칼라는 가장 어두운 순간에 탄생했습니다. 오직 그 빛만이 우릴 하나로 묶고 결속시켰습니다. 우린 칼라 안에서 태어나고 죽으면 다시 칼라와 하나가 됩니다. 싸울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은 아몬이 그걸 이용하고 있다.
그의 존재를 유지시켜주지. 그걸 끝내야 한다.
아르타니스님, 칼라를 통해 우리 생각과 감정은 모두 하나가 됩니다. 그의 생각과 감정이 소용돌이 치는 게 느껴집니다. 그는 인지하지 못하고 있지만 여기 칼라 안에서 그는 약합니다.
어째서?
그가 절 들여다볼 수 있듯 저도 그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이용하면 됩니다, 신관이시여. 할 수 있습니다.
그럴 가치가 없다.
시간을 조금만 허락해 주십시오.
자, 로하나가 칼라를 끊지 못한 이유가 칼라에 대한 집착, 그 역시도 저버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대계승자는 프로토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억, 프로토스 개개인이 가지고 있던 모든 기억, 생각, 감정을 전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칼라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칼라에 대한 집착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방금 로하나가 얘기를 해준 거는 어떤 거냐면요. 칼라에 로하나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아몬의 생각도 읽을 수 있습니다.
로한, 이것이 남은 아군 병력의 전부인가?
네. 하지만 아군 전사 중 많은 수가 정지장에 동면 중이고 아둔의 창은 새로 접하는 신기술을 응용하고 있습니다.
알겠다. 그렇다 하더라도 우린 가용한 무기를 확장하는 데 최대한 집중해야 한다.
예, 말을 하고 있었는데 두 분께서 잠시 대화를 나누셔서 두 분의 대화를 경청을 했고요. 로하나가 아직 끊지 않은 이유가 이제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칼라에 대한 일종의 집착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칼라에 연결돼 있는 아몬의 정신에 들어가서 아몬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더 많은 포커싱을 두겠다 라고 로하나가 얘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로하나의 생각이 변했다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보라준 역시 예전에 갇혀있던 네라짐 특유의 사고방식보다는 조금 더 열린 사고방식을 가지게 되었다. 그러면서 프로토스들 화합이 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신관이시여, 우리 동족을 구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제라툴님 말씀처럼 이 중추석이 진정 우리를 구원할지도 모릅니다.
설명해보아라.
우리가 보았듯이 중추석은 승천하여 젤나가가 될 자들에 의해 발견되고 수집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중추석은 그들을 울나르로 인도한 뒤 에너지를 발산해 잠든 젤나가를 깨울 것입니다. 중추석은 에너지를 빨아들여 다시 분산시킵니다. 정수, 물질, 정보, 의식 같은 걸요. 이 장치 입장에선 그 모든 게 같은 겁니다. 이제야 그게 보입니다.
케리건도 그렇게 정화된 것인가?
중추석은 그녀를 칼날 여왕으로 만들었던 정수를 추출한 다음 그 에너지로 아몬을 공허에서 풀어준 겁니다. 중추석을 제어할 수 있는 방법만 찾으면 아몬을 칼라로부터 축출하고 우리 동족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제라툴이 결국 우리를 희망으로 인도한 셈이군. 연구를 계속해라, 카락스. 아몬과의 전쟁이 우리를 기다린다.
자, 아르타니스에게 조그만 희망이 보였습니다. 뭐냐면 여기 있는 이 중추석을 활용을 하게 되면 이제 칼라에 오염된 칼라를 사용하고 있는 황금함대의 기사단들, 즉 아몬의 수하에 두고 있는 황금함대 기사단들을 젤나가 중추석을 활용해서 그들을 다시 오염되지 않은 상태로 돌릴 수 있다라는 희망이 보였죠. 그렇다는 거는 이제 같은 동족끼리 피를 흘리면서 싸울 필요가 사라졌다. 이제 이 중추석만 잘 활용하면 우리는 아몬에게 대적할 수 있다라는 희망이 생겼죠. 제라툴의 예언대로 계속 빛으로 인도를 하고 있네요, 중추석이.
처음부터 그대 말이 맞았네, 신관. 난 그대의 친구 피닉스의 복제물에 불과하네. 그 탈다린 말이 맞아. 난 만들어진 복제품이지. 거짓 그 자체네.
기록 보관소에서 무엇을 찾은 것이오?
나의 죽음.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가 칼날 여왕의 손에 죽은 것. 난 피닉스가 아니네. 그런데 난 그의 기억을 마치 내 것인 양 갖고 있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네.
그대는 전사요, 피닉스. 그대가 자신을 나의 오랜 친구 피닉스라고 생각하든 안 하든 명심하시오. 난 그대를 믿고 있어. 그대가 날 도와 아몬의 군대를 파괴하고 우리 동족을 구할 거란 걸 말이오. 이 일로 흔들리지 마시오.
노력해보게, 친구.
자, 피닉스는 이제 자아 정체성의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아르타니스가 했던 말 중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친구여, 혹은 그대는 전사요. 나는 그대를 믿고 있어. 자, 프로토스가 믿고 있다, 친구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정말 간이고 쓸개고 영혼이고 다 줄 수 있는 그 정도로 믿음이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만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전사라고 하는,
피닉스님, 핵에서 비정상적으로 많은 불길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중력 우물의 벡터장을 재조정해 주시겠습니까?
싫다.
아, 그러시군요. 제가 하겠습니다.
실으신하네요. 두 분 대화를 잠시 들었고요. 마저 설명을 하자면 또 피닉스를 전사라고 칭했습니다. 자, 전사가 무엇이냐? 우리가 생각하는 전사라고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전사라고 부르는 거는 가장 프로토스에게 가장 명예로운 자이자 명예로운 죽음은 전장에서 전투를 하다가 전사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대는 전사요 라고 얘기한다는 거는 굉장히 높은 판단, 그러니까 단순하게 피닉스가 기계 프로토스다, 너는 정화자다, 기계가 아니라 하나의 프로토스 인격체로 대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그 대화에서 유추해낼 수가 있습니다. 아르타니스의 의식이 굉장히 많이 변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었죠.
아몬이 널 파멸시킬 것이다.
아몬을 그렇게 신봉하면서 왜 여기 있는 거지?
난 그저 피할 수 없는 사실을 말했을 뿐이다. 아몬의 진짜 힘을 알거든. 그리고 파멸되는 건 너다. 내가 아니라.
그 힘은 나도 충분히 봤다. 하지만 오만함은 아몬의 약점이기도 하지. 너도 그렇고.
난 네가 마음에 든다, 신관. 그 용기는 인정할 만해.
그럼 나와 함께해라. 함께라면 놈을 쓰러뜨릴 수 있다.
내 운명을 너와 엮을 수는 없다. 너에겐 나처럼 끓어오르는 증오가 없거든. 넌 네가 믿어왔던 모든 게 거짓이고 그 분노를 풀 유일한 방법이 배신자의 처단뿐이라는 걸 알면서도 분노하지 않는다.
분노하지 않는다고? 아몬은 내 동족을 타락시켰고 이제는 그들을 혼종 괴물로 만들고 있다. 내 분노는 천개의 태양보다도 뜨겁게 타오른다. 곧 모두 내 분노가 폭발하는 걸 볼 것이다.
그 모습을 꼭 봤으면 좋겠군.
자, 알라르크의 대화를 통해서 아르타니스가 속으로 정말 많은 부담감과 증오 그리고 여러가지 감정이 소용돌이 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었죠. 울나르에서의 모든 미션이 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엔디온과 슬레인 두 군데로 가야 되는데 일단 두 쪽의 설명을 한번 들어보죠.
피닉스와 나는 고대의 정화자들을 깨우고 그들의 힘을 이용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들이 비록 금지된 무기였을진 모르나 난 피닉스를 통해 그들의 잠재력을 보았다. 이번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란 걸 안다.
자, 피닉스와 같은 정화자들이 모여있는 엔디온입니다. 자, 그러면은 슬레인은 어떤 곳인지 보도록 하죠.
알라라크와 손을 잡는 건 모험이다. 테사다르, 내 오랜 친구여. 그대라면 어떻게 하겠소? 제라툴, 그대라면 위험을 감수하겠소? 대답은 중요하지 않겠지. 이 동맹이 아몬의 군대를 약화시킬 수 있다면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자, 슬레인 같은 경우에는 알라라크와 함께 이제 탈다림 쪽으로 가는 건데, 엔디온 쪽에 있는 거를 먼저 선택하겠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거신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이런 스플래시 조합이 있고 없고는 게임의 난이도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디온 쪽으로 먼저 가서 거신을 선택하는 게, 잠시만요. 업적 때문에 그런가? 아니요. 슬레인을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엔디온을 가려고 했고 또 슬레인을 가려고 하고 갈등이 조금 여기서는 심화가 되는데요. 방금 전에 스토리상의 얘기를 쭉 들어보면은 지금 알라라크가 굉장히 강력하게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슬레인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대다.
보아라, 죽음의 함대가 아몬의 명령에 따라 구역 안의 모든 생명체를 없애려 한다.
그렇다면 서둘러야 한다.
결전의식을 통한 찬탈, 라크쉬르는 서둘러선 안 된다. 의식이 받아들여지려면 세심한 준비가 필요하다.
우린 지금 적진 상공에서 적주력 함대를 눈앞에 두고 있다. 그런데 준비라니.
나는 말라시를 권좌에서 끌어내리고 동족들을 내 지배하에 둘 것이다. 넌 날 돕고 그 대신 난 탈다림을 이 분쟁에서 빠지게 해주는 게 바로 우리의 거래였다. 그러려면 전통에 따라 의식을 수행해야만 한다.
이 거래가 점점 더 마음에 안 드는군.
자, 슬레인으로 왔습니다. 죽음의 함대, 탈다림의 주력 함대입니다. 이제 아이어 프로토스는 황금 함대가 있었죠. 하지만 그건 아몬의 손에 넘어갔고요. 자, 그리고 여기 온 김에 알라라크랑 또 얘기를 해봐야죠.
너희의 결전의식인 라크쉬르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
라크쉬르를 이해하려면 아몬에게 닿아있는 신성한 승천의 사슬부터 이해해야 한다. 우리 모두는 아몬의 뜻, 그리고 그 위에 있을 누군가의 의지에 속박되어 있다. 하지만 승천의 길은 열려있지. 검과 피를 통해 어떤 탈다림이라도 자기 위의 지위를 강탈할 수 있다. 이 의식을 통해 아몬의 뜻을 이행할 가장 강력한 승천자가 결정되지.
그렇다면 너희 중 가장 강력한 자는 말라슈인가?
그렇다고 여겨지지. 하지만 아직 나와 싸워보진 않았다.
자, 승천이라는 것도 있고, 계승자, 라크쉬르, 이런 얘기들이 쭉 있는데, 라크쉬르에 대해서 조금만 정리를 해드리면, 탈다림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승천자, 두 번째 승천자 이런 식으로 계급이 하나하나 한 명 한 명 이렇게 쭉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나보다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싶으면 그 지위에 있는 사람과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그러면 지위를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돼요. 이게 그런 의식을 라크쉬르라고 부르는 거고, 현재 알라라크는 첫 번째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위에는 군주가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군주에게 지금 알라라크가 도전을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그 얘기입니다.
신관이요. 저희 정찰병들이 황금 함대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자, 로아나가 무슨 얘기를 할지 한번 들어보죠.
탈다림의 열정과 자신의 신에 대한 신실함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건 아몬이 충성스러운 동맹을 그렇게 쉽게 저버린 이유다. 그는 왜 신성한 믿음을 배반하고 그들을 마구 대했던 걸까?
전 그의 거대한 야심을 느꼈습니다, 아르타니스님. 사실 아몬은 혼종 외에는 그 어떤 동맹도 원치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폭력의 순환을 끝낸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영원한 흉물의 세계를 가져올 뿐입니다.
자, 아몬의 생각을 아직 칼라를 연결해서 아몬의 생각을 꾸준하게 아르타니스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아몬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것만큼 로아나 본인 역시도 아몬의 타락에 그다지 자유롭진 않죠. 자, 카락스가 할 말이 있답니다.
탈다림의 전쟁 무기를 분석해보았습니다. 그들의 기술은 칼라이의 설계를 복제한 것입니다. 구성 물질을 빼고는 다른 게 거의 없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은하계로 떠난 뒤 영영 돌아오지 못한 함선이나 공격을 나갔다 행방불명된 병력에 대한 전설이 늘 있지 않았느냐.
저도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취약할 때 과거의 성난 영혼들이 공격해올 거란 속삭임을요. 지금까지 우리는 탈다림을 상대로 미지의 전쟁을 벌였던 것이었을까요?
그럼 많은 게 설명되겠군.
슬프군요. 그들은 스스로 발명하는 즐거움을 모르는 도둑입니다. 아주 비열한 도둑이요.
자, 카락스가 해줬던 얘기와 아르타니스의 방금 대화를 통해서 탈다림들은 스타크래프트 1이 시작되기 이전부터 프로토스와 분리가 됐습니다. 이제 아이어 프로토스와 분리가 된 채로 살아오게 됐는데 굉장히 비슷한 테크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비슷한 기술력을 갖게 됐는데 그 비슷한 기술력을 갖게 된 이유는 바로 이제 멀쩡한 프로토스들을 납치를 해서 거기 있던 기술을 베껴온 거겠죠. 자, 탈다림들이 어떻게 해서 높은 테크직을 가졌는지 알 수 있게 되는 대화 내용.